안녕하세요. 지금부터 하면 된다 가족 스턴트 액팅스쿨 발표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족 에피소드는 어, 유린의 가족입니다. 제목은 나의 보물 안녕 하양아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보물을 찾는 게임이 진행됩니다. 지도에 들어있는 스탬프 용지에 도장을 다 받으면 보물이 주어집니다. 실패할 경우 처음부터 다시 시작됩니다.
얘들아, 여기는 파인애플 동산이야. 여기서 미션을 완료하면은 보물을 준대.
예!
우리 함께 같이 가볼까?
와! 예, 가자!
가자. 어, 여기 줄을 따라서 한번 가보자.
자, 가자! 잠깐만. 어, 여기 누가 있네? 누가 열어보지? 자, 누나가 해보자.
첫 번째 미션. 그림에 그려진 동작을 그대로 따라하시오. 그럼 스탬프 한 개를 찍어줍니다.
자, 일로 와보자. 엄마, 아빠 먼저 해볼게. 자, 일로 와봐.
자, 해보자.
아, 이렇게 올라와야지.
그치?
됐다. 와.
미션 클리어!
와, 성공했다.
예! 성공! 성공!
우, 잘했어, 잘했어.
성공! 우리 성공했으니까 미션에 찍어주세요. 찍어주세요. 어디 보자. 와, 받았다.
잘했어.
잘했어. 가자.
우리 잘했으니까 우리 또 다음 미션으로 또 가보자.
가보자.
가자.
예, 가보자.
어, 여기 또 미션 박스가 있다.
자, 이제 민결이가 열어보자.
민결이가 한번 해봐.
어. <laughs> 아주 조심스럽게. 자, 우리 가보자.
뭘까?
과연 뭐라고 써있을까? 어디 보자.
두 번째 미션은 아무 두려움 없이 설치된 와이어를 타는 겁니다. 그리고 꼭대기에 올라갔을 때 와, 신난다! 를 외쳐서 미션을 완료하는 것입니다.
신난다. 그 와인 누가 타지?
와, 잘해야 돼.
예! 누나가 탄대. 자, 우리 누나 가보자.
잘할 수 있어.
누나 화이팅!
자, 누나가 타는 동안 우리 민결이는 뭐 하고 있을까? 어, 민결아 저기 봐! 저 뭔가 꿈쩍거리는 게 있네? <laughs> 와, 민결이 고양이 잡았다!
오,
우와, 저기 누나 올라왔어. 봐봐. 누나한테 보여주자. 예! 와, 누나 올라왔다.
미션 클리어!
와, 성공이야!
와, 잘했어. 우리 하이파이브.
와, 성공이야! 누나 보여줘.
우리 도장 돌아보자.
<laughs> 자, 봐봐. 우리 또 찍어주세요. 미션 성공 찍어주세요. 왕, 와, 성공이다.
오,
자, 어, 잠깐, 저거는, 와, 우리 한번 타보자.
배가 있다. 우리 배를 타고 다음 미션으로 가보자.
배를 타보자.
자,
자, 민결이 앞에 타고. 자, 어, 민결아, 저기 봐봐.
오, 물소가 있어.
어, 아주 귀여운 물소가 있어. 와, 물소 친구도 왔나봐. 엄청 귀엽다.
와.
와, 제주도 부려 봐. 와, 귀엽다. 물 좋다. <laughs> 와, 춤도 잘 춰, 물소가. 이야, 아주 멋진 물소네.
어, 이제 도착했다. 우리 다음 미션으로 또 가보자.
자, 가보자. 다음 미션이 뭐가 있을까? 가보자. 자, 점프.
어, 여기 또 미션 상자가 있어. 누가 열어볼까?
이거 누, 누가 열어볼까? 야, 도롱뇽 있으라 그랬어. 누나, 도롱뇽 보고 있어.
뭐지?
도롱뇽 본다.
이번엔 고난이도의 동작입니다. 이 동작을 하고 삼 초 동안 유지하세요. 그럼 미션 완료입니다.
이게 도롱뇽 같이. 자, 또 엄마 아빠 해보자. 이리 와보자.
우리 한번 또 해보자.
이게 도롱뇽이랑 같이 찍어야 돼요.
자,
자, 도롱뇽 데리고.
자, 안전하게.
우리가 조심. 하나, 둘, 셋, 넷. 괜찮아? 괜찮아?
미션 클리어! 와!
오, 잘했다.
하나, 둘, 셋. 예! 와, 성공이야!
예, 잘했어, 잘했어.
민결아, 누나 성공!
민결이도 잘했고.
이야, 성공했다. 자, 마지막 미션 찍어주세요. 찍어주세요.
도장이 바짝.
성공하세요. 자, 도롱뇽 데리고 가자. 같이 가자.
자, 우리 또 마지막 미션 완료하러 가볼까?
어, 뭐야? 예, 가보자. 이제 진짜 마지막이야. 우리 민결이 열어보자. 자, 민결. 도롱뇽 같이 보자. 같이 봐보자.
음.
마지막 미션입니다. 이번엔 온 가족이 함께 파인애플 율동을 따라하십시오. 모든 동작을 따라한 후 사랑스러운 가족 포즈를 만드십시오. 사랑스럽지 않으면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다시 해, 안 돼. <laughs> 우리 해보자.
우리 또 해보자.
자, 해보자. 우리 은결이가 자기 앞에 서볼까? 사랑스럽게 준비.
미션 클리어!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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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힘들어.
자, 민경 마지막 미션 보자. 찍어주세요. 은결이 거.
어디 갔지?
자, 찍어주세요. 찍어주세요. 와, 우리 이제 다 미션 누나 다 찍었네. 다 찍었으면 뭘 받지?
와, 보물이다.
와, 보물을 주신다. 와, 하양이를 받았다. 이제 우리 하양이 받았으니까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오, 잘했어요.
자, 지금부터 두 번째 가족 에피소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두 번째 가족은 서준이네 가족입니다. 제목은 김랑아, 우리 제주도 또 오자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기는 제주도입니다. 이 섬에 있는 놀이기구들을 다 이용하시면 여기를 나갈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계속 반복될 것입니다. 신나게 이용하기 바랍니다.
와우, 제주도다! 어, 여기 레일바이크가 붙어 있네?
레일바이크다.
그래? 오빠 한번 타보자. 오, 재밌겠다. 치마 봐봐, 오빠 좀 봐봐. 와우, 하늘을 나는 것 같아. 완전 신나겠다. 재밌어?
어.
어, 근데 여기 밑에 어, 화살표가 있어.
인간통 나.
인간 통나무. 우리 따라보자. 인간 통나무, 인간 통나무. 화살표가 멈췄어. 인간 통나무가 뭐지? 뭘까?
이번엔 인간 통나무 넘기입니다. 인간 통나무는 어머니가 대신합니다. 세 번을 왔다 갔다 해야 합니다.
엄마다. <laughs>
엄마가 인간 통나무가 돼야 되나 보네. 자, 세 번 잘할 수 있지? 한 번, 두 번, 세 번.
됐다.
아주 잘했어!
미션 클리어.
예!
한라봉 따기.
어, 그 다음에 또 화살표네. 한라봉 따기, 한라봉 따기.
뭐지?
어, 어, 멈췄어, 멈췄어.
나무에 매달린 한라봉을 따세요.
어, 여기 한라봉 나왔다.
꼭 두 개를 따야 합니다. 각 한 개씩.
계속 반복된다.
어, 자, 우리 두 개 따야 된대. 각 한 개씩.
여기로 가지.
응. 일단 오빠가 나무를 탈 준비를 하고.
들어갔다. 간다.
아니, 지훈이. 자, 지훈이도 갈라보자.
뿅 잡았다. 우와, 내가 잡았는데 빼졌다.
자, 으쌰.
내 거.
지훈이 땄어?
야, 내 기분 잡았다.
지훈이 따. 따야지.
<laughs> 다 땄어.
어, 따. 잡아당겨. 따.
안 따져.
됐다.
미션 클리어.
<laughs> 저기 따고야.
미션 클리어. 잘했어. 두 개 따서 가져가자.
어.
김랑이 하나 주고. 어, 그 다음 화살표는
아주 잘 하셨습니다. 이제 마지막 놀이기구입니다.
놀이기구.
배를 타고 날아다니는 고기를 잡으세요.
어?
그럼 이 섬을 나갈 수 있습니다.
자, 배를 타러 가자. 돌고래 낚시.
지.
자. 오, 여기 물고기가 너무 많아. 어, 물고기가 너무 많아.
잡아라.
자, 우리 물고기 한번 잡아볼까? 음.
큰 거.
저기 있다.
큰 거. 큰 거.
잡았다!
우와.
오, 오, 야, 오빠 엄청 큰 거 잡을 것 같아.
오. 호이 호이.
오, 오.
와. 와. 이야.
씨. 와,
오빠 잡았어, 오빠 잡았어, 오빠
미션 클리어.
잡았다.
잡았어. 자, 지.
야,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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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음. 자, 이제 우리 나가볼까?
앞에 상수.
배에서 내려보자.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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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배에서 내려보자.
하나 더 잡았다.
오, 잘했어. 자, 조심, 조심.
물고기 풀어줘.
마지막 동작을 수행해주세요.
자, 그래, 물고기 풀어주고.
그럼 미션 클리어입니다.
물고기 계속 안 구워 먹어야 돼.
어, 미션이 하나 더 나왔대. 앞으로, 앞으로 가보자.
야.
여기 봐봐, 봐봐. 어? 이게 뭘까?
안 풀어져. <laughs> 푸는데 오래 걸리네요. <laughs>
어, 이 동작을 하면 된대. 자, 이 동작을 그대로 따라하세요. 그럼 집으로 가십니다. 짠! 이 동작. 자, 엄마가 먼저 엎드리고. 어? 지훈아, 이 물고기, 물고기. 물고기 어디 갔지? 자, 자, 어, 됐다. 오빠.
끝.
미션 클리어.
클리어. 자, 이제 내려.
우와!
잘했어.
좀 가져가.
어, 김랑이한테 할 말 없어? 김랑이한테. 보자.
김성아, 제주도 도전.
그래, 김랑아 제주도 또 오자.
지금부터 세 번째 에피소드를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 에피소드는 유린의 가족과 서준이의 가족이 함께 진행합니다. 제목은 댄스 배틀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댄스 배틀이 시작됩니다. 진 팀은 우승팀에게 평생 무료 시즌권이 주어집니다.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자, 선수 입장!
선수 입장! 참가자 입장! 준비! 음악 큐!
Cause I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Shoes on, get up in the morning, cup of milk, let's rock and roll. Kink out, kick the drum, rolling on like a rolling stone. Sing song when I'm walking home, jump up to the top of the brown. Ding dong, call me on my phone, nice tea, and I get my ping pong. This is dead, baby, can't hear the bass, boom, I'm ready. Life's sweet as honey.
Just beat the chain like what hot pop. Disco overload, I'm into that. I'm good to go, I'm diamond, you know I glow up. Hey, so let's go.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Hey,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y soul. So I'ma light it up like dynamite. Whoa.
음악 컷! 서준이네 승! 선수 퇴장! 참가자 퇴장! 라운드 투! 선수 입장! 참가자 입장! 음악 큐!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다 같이 라라라라라 차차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다 같이 라라라라라 엄마 엄마 바나나나 yeah 진짜 많아 엄마도 차차 아빠 아빠 바나나나 yeah 사주세요 아빠도 차차 아 기기는 기기 차차차차 먹는 니니 으라차차차 할머니도 할아버지도 모두 모두 모여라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다 같이 라라라라라 차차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다 같이 라라라라라
음악 컷! 두구두구두구두구 유린의 승! 선수 퇴장! 참가자 퇴장! 라운드 쓰리! 선수 입장! 앞줄과 뒷줄을 분리해서 서주시기 바랍니다. 음악 큐! 음악 큐!
엄마도 차차 아빠 아빠 바나나 예 사주세요. 아빠도 차차. 아 기기기 차차차차 먹는 건 힘이 으라차차차. 할머니도 예 할아버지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다 같이 랄랄랄랄랄라 차차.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다 같이 랄랄랄랄랄라. 노랑노랑 바나나 예 너무 예뻐. 애기도 차차 오빠 오빠 바나나나 예 나눠줘요. Thank you. 차차. 아 기기기 차차차차 먹는 건 힘이 으라차차차. 할머니도 예 할아버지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다 같이 랄랄랄랄랄라 차차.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다 같이 랄랄랄랄랄라. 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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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O N O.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엄마 아빠 다 사랑해요.
마지막 엔딩 마지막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다 같이 랄랄랄랄랄라. 오케이.
이것으로서 하면 된다 가족 스턴트 액팅스쿨 발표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는 동생 덕분에 왔는데 처음에는 되게 어색하고 이렇게 가족 얘기를 서로 꺼낸다는 게 아무리 재미있던 일들도 서로 얘기를 잘 안 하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을 또 서로 얘기하고 그걸 이야기로 만들고 그래서 또 다시 그 행복을 다시 꺼내서 더 큰 행복을 만든 거에 대해서 너무나 즐겁고 동생 가족과도 함께해서 어, 너무나 어, 행복했고 또 이게 나중에 다시 또 그 추억을 다시 또 꺼내서 또 그 행복을 또 느끼고 이런 게 되게 즐겁고 아이들이 커가면서 이렇게 기록을 남기고 함께 하는 거에 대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저희가 몸치고 이런 남의 앞에 약간 좀 부끄러워하는 이런 모습이 있어서 잘할 수 있을까 굉장히 그런 좀 걱정도.
반 기대 반으로 시작을 했고요. 근데 다행히 중간에 아빠도 바빴지만은 잘 참여했고 아이들도 중간에 약간 좀 지친 모습이 있긴 했지만은 마지막에는 율동도 다 외우고 <laughs> 대사도 좀 자연스럽게 <laughs> 많이 연습해가지고 사실 저희 집에서도 열심히 했거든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는 좋은 결과 있고 무사히 잘 마치게 된 것 같아서 굉장히 뿌듯하고 나중에 지나서 다시 봤을 때도 굉장히 가족의 소중한 추억이 될 것 같아서 되게 즐거웠어요.
다리랑 같이 하면 하나, 둘, 셋, 넷, 반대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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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